그런 생각들을 합니다. 사람들이 이렇게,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아니, 너 잘 싸우는 거 이제 대한민국 사람 다 아니까 어, 좀 져줘라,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음, 근데 저 웬만한 상황이라든가 이런 거는 그냥 넘기는 편이에요. 저번에 말씀드렸죠. 제가, 제가 뭐 조금 손해보거나 이런 거 다 넘어가는데, 다만 어떤 공적인 이슈를 가지고 맞서거나 그럴 때, 그리고 약한 사람 막 괴롭히거나 뭐 국민들한테 막 하거나 뭐 이런 사람들, 이런 경우를 갑질하거나 말이에요. 약한 사람 괴롭히거나 갑질하거나 이런 사람들하고 맞설 때는 저는 공적으로 맞서는 거잖아요. 저는 뭐 그럴 때는 제가 욕을 먹던 어쨌든 간에 어, 단호하게 싸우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그게 제 임무기 때문에 그래요. 근데 어, 제가 어떤 다툼, 다툼이나 싸움이나 논쟁 같은 걸 좋아하냐? 그건 아니에요. 그건 오히려 반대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그 이 서로 불편해지는 걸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. 그러니까 조금 제가 물러나고 그러더라도 그렇게 아, 예, 예 하고 넘어가는 편이었어요. 어렸, 어렸을 때부터.